이찬원을 감동시킨 박서진의 깜짝 미담 대공개. 가수 박서진의 따뜻한 미담이 공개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특히 그의 선행이 가수 이찬원의 마음까지 울렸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욱 화제가 되고 있다. 과연 어떤 사연이 있었을까? 최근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이찬원이 박서진과의 일화를 공개하며 그의 따뜻한 마음씨를 칭찬했다. 이찬원에 따르면 박서진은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동료 가수들과 주변 스태프들을 항상 먼저 챙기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많은 선행을 실천하고 있다고 한다. 특히 박서진은 평소 주변 사람들에게 아낌없는 지원을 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한 동료 가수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박서진이 조용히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큰 힘이 되어 주었다는 미담이 전해졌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기부와 봉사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이찬원은 박서진 형은 정말 따뜻한 사람이다. 겉으로는 강한 모습이지만 속은 누구보다도 깊은 배려심을 가진 분이다라며 그의 인성을 극찬했다. 이 이야기를 들은 팬들은 박서진의 선행은 정말 감동적이다. 역시 마음까지 멋진 가수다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이번 미담을 통해 박서진의 진정성 있는 모습이 다시 한번 조명되었고 그의 선한 영향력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기대해본다. 이찬원을 감동시킨 박서진의 깜짝 미담 대공개. 가수 박서진의 따뜻한 미담이 공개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특히 그의 선행이 가수 이찬원의 마음까지 울렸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욱 화제가 되고 있다. 과연 어떤 사연이 있었을까? 최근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이찬원이 박서진과의 일화를 공개하며 그의 따뜻한 마음씨를 칭찬했다. 이찬원에 따르면 박서진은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동료 가수들과 주변 스태프들을 항상 먼저 챙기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많은 선행을 실천하고 있다고 한다. 특히 박서진은 평소 주변 사람들에게 아낌없는 지원을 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한 동료 가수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박서진이 조용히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큰 힘이 되어주었다는 미담이 전해졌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기부와 봉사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이찬원은 박서진 형은 정말 따뜻한 사람이다. 겉으로는 강한 모습이지만 속은 누구보다도 깊은 배려심을 가진 분이다라며 그의 인성을 극찬했다. 이 이야기를 들은 팬들은 박서진의 선행은 정말 감동적이다. 역시 마음까지 멋진 가수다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이번 미담을 통해 박서진의 진정성 있는 모습이 다시 한번 조명되었고 그의 선한 영향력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기대해본다.